안녕하세요. 아이고, 날씨 너무 좋아요. 햇빛도 따뜻하고. <laughs> 아니, 어제 라떼 언니가 톡이 들어왔어. 어제가 아래가 하여튼 그래가 개뜨랑제 애기 있잖아. 입양 홍보 영상 보고 언니 딸내미가 쇼츠를 갖다가 편집을 잘한대, 잘 만든대. 그래갖고 거기 입양 보낼 아들, 개뜨랑제 집에 있는 아들 이력이나 이런 거 보내주면은 숏 영상 이제 입양 홍보 영상 만들어준다고 재능 기부지 그자. 그래갖고 자료 보내주면 해준다고. 그래 내가 개뜨랑제한테 직접 통화해가지고 이렇단다 이렇게 아우 누나 너무 고맙죠 이러면서 그래 메일로 그 보내라 이랬는데 시간이 안 돼가지고 자기 채널에 뭐고 영상도 제대로 못 올리는데 어쨌든 뭐 재능 기부를 한다 하니까 너무 잘 됐지 뭐. 그래 통화를 하는데 눈 그를 혼자 다 치웠잖아. 드론 영상으로 떼어가지고 그 고리무원된 서른된 그 개뜨랑제 집 근처 사진하고 다 봤죠. 그거를 혼자 다 치워놓으니까 어깨가 나갔대. 그 병 가니까 염증하고 난리가 났는데 15년 전에 있잖아. 어깨 수술을 한번 했다대. 근데 그게 완전히 잘못돼가지고 뭐 인대하고 다 늘어나가 다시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야. 어쩌노 그러니까 견뎌봐야죠 이러면서 약 먹고 뭐 있다는데 아우 큰일이대. 그래 건장한 남성도 그 눈 보니까 상상이 되더라. 혼자 그걸 다 치웠단다. 아우 날이 빨리 따뜻해져가지고 그냥 저절로 녹았으면 좋았을걸. 지나간 이야기 뭐 자연이 하는 거를 우리가 어쩔 수도 없는 거고. 아우 그래 어깨가 나가버렸단다. 그거 되게 아플 텐데. 아프기도 하고 나도 오른쪽 어깨가 안 좋아가지고 아프기도 하고. 응? 그 다음에 <coughs> 어휴, 수술을 해야 된다는데 그것도 뭐 상황도 여의치 않은갑더라. 어쨌든 그래요. 아유 안타깝대. 그리고 우리 어제 녹용 그거 영상 올려놨더만은 은숙이 언니 아이도 17년이나 됐는가 봐. 17살이나 됐는가 봐. 그래 진돗개가 언니야 맞지? 깔끔하고 독립적이고 세상은 얼마나 아들이 깔끔하노. 혼잡스럽지도 않고 똑똑하고. 근데 세월을 못 이긴다 그자. 사람이나 우리 애들이나 언니 마음고생을 좀 하는가 봐.
밑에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물어와가지고 이래 놓는다. 아, 우리 진짜 노견들 케어하고 있는 우리 보호자들 마음고생 진짜 많아요. 병원비도 장난이 아닐 텐데 병원비 하니까 한참 전에 또리 아빠, 또리 언니, 형부가 가게 와가지고 그 지인분들 세 분 다 이제 강아지를 키우는데 그 얘기 막 하는 거야. 아우, 나도 강아지 키우지만은 우리 윗집에서 베란다에서 강아지를 배변을 하게 하는 집들이 있나 보지. 배변 패드가 아니고 화장실이 아니고, 우리는 옛날에 유월이하고 구찌도 그랬고 화장실에다 배변을 해놓으니까 배변 패드 쓸 일이 없었거든? 근데 보통 배변 패드를 쓸 텐데 베란다에 그냥 그렇게 하니까 아우, 아들 오줌 냄새가 때문에 미치겠다고 막 그런 얘기 하면서 이제 애들 병 들고 어떻고 이런 얘기 하면서 그 또리 형부는 애기가 지금 10살 넘었는데 아이 6살, 또리 6살 됐을 때부터 한 달에 3만 원씩 대비해서 병원비를 지금까지 쭉 매달 3만 원씩 모으고 있다더라고. 그래 그거 보고 아이고야, 우리도 기행 아직 애기지만은 좀 있다가 한 몇 년 지나면 거기에 대비해갖고 적금을 하나 넣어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 괜찮지? 애기 6살 때부터 한 달에 3만 원씩 꾸준히 모으고 있단다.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 아, 우리 애들이 어리니까 직접 내가 또 <laughs> 노견들을 갖다가 보살피고 있는 그 마음을 직접적으로 이해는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떤 심정인지는 알 것 같아요. 그 나이 드니까 계단을 올라갔다가 치매가 오니까 올라갈 줄만 알고 못 내려와 가지고 애가 없어져 갖고 막 찾아 헤매는데 옥상에서 낑낑거리고 있더라면서 그런 소리도 들었거든. 마음 아프지 뭐. 근데 그것도 다 자연의 섭리다, 그자? 아, 우리 은숙이 언니도 마음고생 심한가 봐. 유연이 언니도 시근이 때문에 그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보내고 나니까는 막 불면증에 시달려갖고 아직까지 불면증인 것 같더라. 이틀 동안 잠 못 잤어요. 응? 이틀 못 자고 이제 자요 막 이래서 같은데 힘들다 그자. 한 아이를 사랑하고 하늘나라 보내고 그 추억을 오롯이 안고 간다는 게 행복한 추억도 있는데 아픔이 더 크니까 아픔의 분량이 마음속으로 다가오는 분량이 참. <laughs> 우리 아이들도 운명도 기구하지만은 저거의 시계와 우리의 세월의 시계가 달라가지고, 그제?
우리도 힘들다. 그래 따지면은 저거만 힘든 게 아니고, 그자? <laughs> 그러니까 긍정적인 면만 들고 가야지 뭐. 아프면 아픈 대로 울기도 하고, 잉? 또 기뻤던 거 사진 꺼내보면서 <laughs> 웃기도 하고 그래야지 뭐. 참. 둘 다 가혹하다. 저것도 가혹하고 우리도 가혹하고. 보자. <laughs> 아, 그리고 참 헤이즐넛 언니, 그 내가 저번에 쇠막대기로 고양이한테 학대했던 그 씨앙놈의 새끼, 그 또라이 새끼, 그 사이코패스 같은 새끼, 그 손모가지 확 잘라야 되는 그 새끼, 그거 그 셰프 임수민 셰프 가게 이름까지 나와 있다는데 언니가 깜빡했다 가네, 잊어먹다 가네. 뭐 다 그렇지 뭐. 언니 정상 아이가. <laughs> 가게 이름도 나와 있대. 그 가게 절대 가지 말래. 우리 언니 오빠들 알았지? 뭔 얘기 하는지 알지? <laughs> 아, 보자. 오늘 뭔 다른 얘기 공지할 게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난데. 이것 또한 정상. 어제도 자는데 위에 내복을 요새 입거든. 추워가지고 내의가 다 젖어가지고 잠을 몇 번 또 깼네. 아, 갱년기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그래도 이 욱하는 성격에 <laughs> 내가 식구들한테 내 감정 때문에 내 몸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짜증내는가 싶어갖고 내가 진짜 조심 많이 하거든. <laughs> 혹시 짜증 섞인 화를 내지 않을까 싶어 내가 진짜 많이 조심한다니까. 내가 내 성격을 알기 때문에. 근데 내가 아침에 애들 출근할 때나 학교 갈 때나 이럴 때는 속에 천불이 나고 욱하는 게 올라와도 아침에는 잔소리 안 하고 그냥 웃으면서 보내주거든. 그거는 내가 훈련이 돼 있다. 내 성격 훈련한다. 이 내 스스로 안다고 얘기하다 보니까 엄마야, 내가 스티커 끊길 일이 없거든. 운전을 하면. 내가 그랬잖아. 운전대 잡으면 완전 조신한 조여사가 돼가지고 50km로 가는 데는 40으로 가고 100으로 가는 데는 90으로 가고 안전거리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기본 두 대는 끼어든다 했잖아. 끼어들게 다 해주거든. 1년 가도 진짜 클랙션 한 번 눌릴 일이 별로 없는데 어머 내가 <laughs> 속도 위반해가지고 딱지가 끊겼다? 7만원짜리 날라왔더래. 그래. 내가 속도를 내? 그러니까는 우리 억삼이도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안전운전 하나만큼은 한다는 건 알기 때문에 별 걱정을 안 하거든. 진짜 천천히 가니까. 아, 근데 7만원짜리 스티커가 끊겨왔는데 이게 점멸등에서 속도를 내다가 다니면은 그럴 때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많이 있잖아. 아유, 갈까, 우리 할까 막 이러면서 뭐 급하게 쓸 때도 있는데 내가 그때 이제 달렸나 봐. 점멸등을 지나갔는데 그게 뭐 거리가 조금 뭐 모자랐던지 그래 딱 끊겼나 봐. 그래, 아, 내가 <laughs> 속도 위반으로 딱지를 처음으로 끊겨봤다, 운전하고. <laughs> 몇십 년 운전하고 나서. 근데 아빠 후배 중에 대리운전을 오래 하신 분이 있는데 한날 그러더라고. 이게 점멸등일 때 지나가잖아? 지나가면 이게 1차선하고 2차선이 있다 치면은 그 중간 차선을 물고 가면은 카메라가 그걸 못 찍는데. 그런 게 있다 카대. 그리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할 때는 3차로로 지나가면 카메라가 못 잡고 이라든지 하여튼 점멸등을 어쩔 수 없이 물고 지나갈 때는 차선을 갖다가 두 개 물고 지나가 버리면 안 끊긴대? 그렇다 카네. <laughs> 작은 꿀팁입니다. <laughs> 작은 꿀팁. 근데 뭐 교통 위반은 하면 안 되지만은 점멸등일 때는, 노란 신호등일 때는 참 맞지? 순간적으로 선택을 잘해야 된다, 그자? 근데 하여튼 처음으로 내가 속도 위반 운전하고 처음으로 끊겼대. <laughs> 뭔 얘기하고 앉아있노? 어쩌다 또 뭐 스티커 얘기까지 하고 앉아있노? 아유, 정신 사나바래. <coughs> 우리 구독 식구들 이름 불러드리고, 응? 내려가야 되겠다. 버떡 또 청소기 좀 밀어놓고. 우리 행운이 요새 털갈이 해가지고 털이 너무 많이 빠진다. 어제 저녁에는 야가 안 내려와가지고 2시 40 몇 분에 그거 내가 영상 찍어놨는데 올라와갖고 깎아 이랬는데 안 내려와가 집에 갔다가 한 또 3시간 반 돼가지고 꼬셔가 꼬셔가 억지로 꼬셔가 데리고 내려왔다. 여기 덜 누워 있더라. 여기 덜 누워 있어. 뭐 때문에 삐졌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우, 정말 아침에는 또 잘 노는 거 보니까 컨디션 괜찮은가 보다. 우리 호수, 그 다음에 바다, 바다 하니까 블루님, 그리고 꼼꼼이님, 4층에 누가 왔나 보다. 그리고 하이방가님, 이순종님, 코코팡님, 그리고 우리 승찬님, 우리 나라 언니, 그 다음에 우리 사라후르츠 언니, 우리 인생초보 언니. 언니도 요새 많이 힘들지? 자영업자들 다 그렇다. 우리 힘내요, 자영업 하는 분들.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조엔, 우리 이정미 언니, 우리 아마도 언니, 우리 해피 언니, <laughs> 단호박 언니, 제니 언니, 호야네 언니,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